미래통합당 김석기의원이 21대 국회 1호 법안으로 지방자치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현행 지방자치법 제175조에는 서울특별시 광역시와 특별자치시를 제외한 인구 50만 이상 대도시에 대해서는 그 특성을 고려해 특례를 둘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현행법으로 인해 경주는 세계적인 역사문화 관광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콘텐츠, 인프라 등 잠재력을 활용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개정안은 대도시 및 인구 20만 이상인 도시, 인구 20만 이상으로서 역사와 문화, 산업, 교육 등 특정 분야에 대한 지역 특화 발전이 필요하다고 인정이 되는 시 등에 대해서 특례시로 지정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경주는 역사와 문화, 관광 등 다양한 유형무형의 자원을 바탕으로 지속 발전 가능한 도시임에도 그동안 충분한 재정적, 법률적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번 개정안이 통과되면 경주는 이탈리아의 로마, 일본의 교토와 같은 글로벌 관광도시로서의 명성을 회복하고 지역 발전의 새로운 모멘텀 확보로 지역 균형 발전, 인구 유출 완화, 도시 고령화 문제 해소 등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